자, 지금부터는요, 댄서와 뮤지션인데요. 이게 이제 춤추는 춤꾼하고 이거 악동이었나? 뭐였었지? 그지? 니네도 했던 거야, 이거? 아니죠, 가자. 댄서와 뮤지션은요, 분명히 보여줍니다. 자, 이 그림이에요. 단원의 재능을 보여줍니다. 자, for는요, 뭐뭐에 대한 제목인데, 이때 for는요, 뭐요? 전치사니까는 명사 나왔는데, 어? 잠깐만. depiction도 명사고, depicting도 명사지? 그래, 안 그래? 근데 지금 봐봐. 뭐를 묘사했어? you, 뒤에 걸 봐봐. 유머러스하고 생동감 있는 상황들을 묘사한 거지. 그럼 목적어가 나와야 되니까 동명사가 돼야 되는 거야. 문법적으로 맞는 것 같은데 뒤에 또 나왔으니까는 우린 동명사로 가야 돼요. 그럼 묘사하는 것에 대한 재능을 보여줍니다. 뭐를 묘사했어? 유머러스하고 생동감 있는 상황들을 묘사하는데 재능이 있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In simple, 간단하지만 but 뭐 하는 거야? 그 이미지들을 뭐 하도록? 어, 여기 있구나. 뭐 하더라? compelling 이미지인데요. compelling이요. 강렬한이란 표현이에요. 강렬한. 강렬한 이미지들을 보여줍니다. 그 댄서와 뮤지션은 배치하고 있는 거야? 배치되어 있는 거야? 아, arranged, 배치되어 있습니다. In circle, 동그랗게. On blank blind background. 그 비어있는 백그라운드의 원으로다가 배열되어 있습니다. 둘 다, both죠. 둘 다. 두 댄서 둘 다. 어? 왜 either 댄서, 댄서, 누구 또 뮤지션도 나와야 되는데? 어, 여기 나왔다. 뒤에 맨 뒤에 and the musician 둘 다. 그래서 댄서와 그리고 그 둘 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 댄서인데 어떤 댄서? with는 이런 댄서가 되겠죠. 한쪽 다리를 뭐한 채로. 그럼 봐봐. 다리가 든 거야? 다리가 들려진 거야? 들려진 채로죠. 그래서 이 부분이 시험 문제 잘 나요. With one leg, 한쪽 다리가 들어진 채로. 이때 with는 뭐뭐 한 채로라 그랬습니다. And 그 팔이 뭐 하고 있는 채로? 흔들, 흔드는 거 채로. 그래서요, swaying이에요, 이때는. 그래서 시험 문제 이렇게 나와. 앞에 거는 다리는 들어진 거고요. 팔은 흔들고 있는 거고. 알겠습니까?
예.
그래서 하나는 피피지만 하나는 ing, 수동과 능동으로 나오는 거 기억해 두고요. 그리고 그 뮤지션들, 뮤지션은요, 뭐 하고 있어? 뮤지션은 그려졌습니다. 둘 다 그려졌습니다. 그려졌습니다. In manner, 방법으로. 이때 매너는 방법입니다. 매너 방법. 자, in manner 다음에 어떠어떠한 방법으로 쓸 때는요, that을 쓰는 거예요. 뭐뭐한 방식으로 라고 해서요, that을 쓰는 거예요.
자, that 어떤 방식? 매너가 된, that은 매너니까요. shows 보여주는 방식입니다. 그 생동감, 음악의 생동감을 보여주는 방식으로 그려졌습니다. 됐습니까?
예.
다시 따라해서 둘 다.
둘 다.
댄서.
댄서.
한쪽 다리를 들고 있고 그리고 팔을 흔들고 있고 그리고 그 뮤지션들은 그려졌는데 어떠한 방식으로 그려졌어요? 보여주는 방식으로 그려졌습니다. 이해됐습니까?
예.
단원의 신중한 attention, 주의 집중, 주목, 관심은 여기서는 뭐라고 할까? 주의력은 어떤 주의력? 세부, 자, 디테일이 동사로 쓰면요, 세부적으로 묘사하다라는 표현이야. 세부적으로 묘사하는 그 주의력은 can be seen, 보여질 수 있습니다. On the face, 얼굴에서 보여집니다. 그 뮤지션의 얼굴에서 보여지건데 with 어떤 뭐를 가진 얼굴? Puff out인데 이 puff이요, 부풀리다라는 표현이야. 그러니까 뺨이 부풀린 거야, 부풀려진 뺨이야. 부풀려진 뺨이 되겠지? 뭔지 알지? 자, 뿌잉뿌잉 알지 그거? 응, 그거야. 자, enthusiastically, 아니, enthusiastically가 되겠죠? enthu, enthusiastically 열정적으로 연주하고 있는 이 되니까는 ing. 얘 얼굴에서 보여집니다. 바람 악기를. 바람 악기가 뭐예요? 관악기가 되겠지? 어, 피리 정도로 해석하면 돼요. 그리고 as well as 뿐만 아니라 또 나왔죠? as well as 뿐만 아니라 in the bent냐 bending이냐, 머리가 구부린 거야, 구부려진 머리야? 구부려진 머리죠. in the bent head에서 드러머의 구부려진 머리에서. 그래서 뭐 할 때? 그가 집중할 때 as concentrate on his performance, 그의 공연에 집중하고 있을 때 그 드러머의 머릿속이 구부려지었을 때 진 것처럼, 아, 진 것뿐만 아니라 바람악기를 연주하는, 열정적으로 연주하고 있는 그 부풀려진 뺨 뮤지션의 얼굴, 뺨을 가진 뮤지션의 얼굴에서 세부적으로 다 보여집니다. 이러한 이미지들의 에너지는 is enhancing, 강화하고 있습니다. 아니구나. by short, 짧고 quick, 빠른 붓스트로크, 붓질에 의해서 강화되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되겠죠. 또 강화되어집니다. 됐습니까? 그래서 enhanced by 강화되어집니다. 짧고 빠른 붓스트로크에 의해서. 보여지는, 보이고 있는, 보여지는 seen in fold, fold가 뭐예요? 주름. 그래서 주름이라고 적었어요. Outline은요, 윤곽입니다. 그 옷의 주름과 윤곽에서도 빠르고 짧은 붓스트로크들이, 붓질이 의해서 강화되어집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서는 지금 뭘 설명해 준 거니? 뭘 설명해 주고 있는 거야? 뮤지션과 그, 그 음악 하는 그, 뭔지 알지? 그 그림. 네. 책에 나와 있잖아. 그거 보면서 할 수 있도록 해. 됐습니까?
예.
응?
자, 아까 선생님이 했던 거. 야, 그럼 이렇게 나오겠지. 그 무동과 악사들이 행동이, 생동감이 넘치는 이유는 뭐 때문인 거야? 댄서의 어떤 그 묘사가 잘 돼 있고, 그리고 부, 그 피리 부는 사람의 얼굴도 잘 묘사가 되어 있고, 이런 거 찾아서 쓰면 되겠죠? 됐습니까? 자, 넘어가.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거요. Tracing rice portrait인데 이거는 그 쌀을 추수한 거, 탈곡하다라는 표현이에요. 탈곡하다. 와, 목이 진짜 아프다. 하... <clears throat> 잠깐만, 어디. 하씨, 개길어. 이제 하나, 둘, 셋. 아직도 세 장 남았어요. 자, 일단 탈곡기, 탈곡기에서 끊을게요. Tracing rice는 portray가요, 그 그리다라는 표현이야. 묘사하다는 표현이야. 사람들을 묘사합니다. 사람들을 묘사하는데 어떤 사람들? 일하고 있는 사람이죠. Working, 일하는 사람들을 묘사합니다. At different stage, 다른 장소 또는 다양한 stage에서 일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tracing, threshing, 그 프로세스, 그 탈곡의 과정에 다양한 과정에서의 일하는 사람들을 묘사합니다. 어떤 그림인지 알죠? Some 동그라미 치세요. 몇몇은 오십육 번으로 바로 갈게요. Others 이렇게 가야겠지. Some others. Some 동그라미 밑에 오십육 번에 others 이렇게 가는 거예요. Some이 그냥 나오진 않거든요. 몇몇은 뭐 하고 있습니다. 번들을 들어 올리다야. 뭐라고요? 들어 올리다지. 목적어 나왔으면요, A가 있어야 된다 그랬어요. Rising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그 bundle을, bundle이 뭐요? 묶음. 적으세요. 번들 위에다가 묶음. 번들이 묶음이에요. 묶음을 들어 올리고 있습니다. Above their head. 그들의 머리 위로 들어 올리고 있고, 그리고 몇몇은 rising의 일 번 치고요. 아, raising의 일 번 치고요. Smashing이라고 이 번 칠게요. 여기도 걸리고 몇몇은 smashing, 내려치다라는 표현이야. 됐습니까?
예.
자, pick me죠. Pick me, pick me, pick me up이라 그랬어요. Down them down 다, 다 뒤져버려 그냥. 어? On the log, log가 통나무입니다. 그 통나무 위에다가 그들을 내려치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오십육 번 others, 다른 사람들은 are sweeping, 쓸고 있습니다. Up이죠. 쓸어 담고 있습니다. 그 쌀을 쓸어 담고 있습니다. 됐습니까? 자, 지금 has been fallen이냐 has fallen이냐니까는 이게 수동이냐 능동이냐 묻기 전에 일단 얘네들은 동사니까요. 그치, 꾸며줄 수 있는 게 있으니까 관계대명사 that으로 가야겠지. 자, 그러면 이 fall 자체가요, 땅에 떨어지다라는 표현이야. 능동이에요. 수동으로 쓰지 않아요. 알겠어요? 그러니까 be 피피로 쓸 수가 없다는 얘기야. 그래서 has fallen, 떨어진, 이렇게 하면 되겠죠? 떨어진 쌀들을 쓸어 올립니다. 땅으로. And 또는 땅으로 떨어진 것들을 쓸어 올리고 있고, 또는 뭐 하고 있습니다.
Others are sweeping의 일 번 그리고 옮기고 있습니다니까요. carrying의 이 번 치면 되겠죠. 그 번들을 옮깁니다. 그들의 등으로 옮깁니다. 더 많은 rice를 뭐 하기 위해서? 가져오기 위해서죠. 그죠? 능동이죠. 그러니까 bring으로 가면 되겠죠. 고성아, 책 봐라. In upper right corner, upper가요 위쪽이고요. Right는 오른쪽이죠. 코너는 가, 가, 모서리 가장자리죠. 그러니까 코너의 오른쪽 가장자리에서 한 양반이 is 뭐 하고 있습니다? 누워 있는 거죠? 그쵸? 그럼 lying 누워 있습니다. 능동이에요. Laying laying이 귀찮아. 가자. On the mat 위에 놓였습니다. With his shoes. 그의 shoes. 그럼 여기 with는요 많이 나온다 했지. 뭐뭐 한 채로라고 해석한다 그랬어요. 됐어? 그럼 신발을 신은 채로야, 벗은 채로야?
벗은 채로.
그림에 묘사되어진 거는 벗은 채로예요. 그래서 off예요. 신발을 벗은 채로 매트 위에 올라가 있고 누워 있고요. And 그리고 파이프를 물고 있는데 그의 입에 뭐만 채로? 문 채로, 그러니까 in이죠. Out of가 아니죠. 문 채로 누워 있습니다. 그 쌀의 집더미가요, 번들들이 놓여져 있습니다니까는 have been placed가 될 겁니다. 그리고 지금 그리 근데 bundles라고 했으니까 have가 되겠죠? have been placed 놓여 있습니다. Under 아래에, 어디 아래에 놓여 있는 거야? 매트 위에 놓여 있습니다. 됐지? 뭐 하기 위해서? 만들기 위해서. To create 만들기 위해서. 어, comfortable 편안한 쿠션을 만들기 위해서 여기에다가 둔 거예요. 매트 위에다가 여기다 둔 거야. 그의 구부러진 팔을 위해서. 오케이. 자, 그러면 쉬고 있는 양반이야? 쉬어지는 양반이야? 쉬고 있는 양반이 되겠죠? 그러니까 relaxing 양반은, 쉬고 있는 그 양반은 대조되어지는 거지. 그럼 누구누구랑 대조되어지니까는 with가 있어야 되는 거죠. 그쵸? 누구누구랑 대조하다. 누구랑 대조니까 열심히 일하는 rice treasure, 탈곡하는 사람들의 열심히 하기 인과 대교, 비교되어집니다. 콤마 동그라미. 그리고 뭐뭐 합니다. ing로 갈게요. 그리고 제공해 줍니다. Glimpse, glimpse 밑줄 그으세요. 힐끗 보다란 표현이야. 여기서 힐끗 봄, 얼핏 봄을 제공해 줍니다. 어디 속으로? Upper와 lower class. 그러니까는 상위 계층과 하위 계층이 되겠지. 조선 사회의 상하의 계층을 얼핏 보여주는 것을 제공해 줍니다. 됐습니까?
예.
이해됐어요? 안 됐어요? 자, 여기까지는 지금 뭐에 대한 얘기야?
예. 그림.
어떤 그림? 탈곡하는 사람들의 그림이 나왔지.
예.
문법적으로 중요한 건 계속해서 뭐가 나왔어? 뭐뭐한 채로가 나오고 있지. 네. 됐어? 야, 요거는 선생님이 잠깐만. 아씨, 설명하고 가야지. 자, 설명 잘 들었으면요. 자, 레슬링으로 갈게요. 레슬링. 자, 이번에는 이제 어떤 지문이야? 레슬링 지문인데요. 이 레슬링 지문이 길어요.
그래서 레슬링 지문이 제일 길다고. 씨름 지문이 제일 길다고. 시험 문제 제일 나오, 많이 나오는 부분 중에 하나야. 그림도 알, 봤다시피 알다시피 얘네들이 씨름할 때 가운데서 막 이렇게 젖히기 같은 기술 걸고 있으면 주위에서 사람들이 삥 둘러서 있고, 그리고 그것만 있는 게 아니라 또 등장인물들 엿장수도 있어요. 뭐도 있다고요? 엿장수. Fuck you, fucking도 있어요. Fucking. Fucking. 왜? 엿장수. 가자. 레슬링은 콤마 동그라미 치고요. Is considered 생각되어집니다. 가장 most 대표적인, 이때 represent면 대표라 그랬지 아까. Representation은 표현이라 그랬고요. tive는요 대표예요. 단원 장르 painting의 대, 가장 대표적으로 생각되어집니다. Here 여기에 단원의 handling이 있습니다. 자, handling은요 솜씨 적으세요. 솜씨. 단원의 솜씨가 여기에 단원의 솜씨, larger group 더 많은 큰 그룹의 솜씨, 개인들의 많은 그룹의 솜씨. 어? 어떻게 해야 돼?
솜씨.
아, 개인들의 많은 그룹의 그 솜씨는 증명합니다. 솜씨가 주어기 때문에 proves로 갈게요. 증명합니다. 뭘 증명했어? 그의 스킬을 증명합니다. In composition, 구성에서. 됐지? 자, composition 네모 치세요. 이 구성력이라는 게 in composition이요. 밑에서 잘 나오지가 않아. 근데 그 구성력이 대단하다는 계속 칭찬해서 보여주고 있거든요. 빈칸 추론. In composition 뭐라고 나온다고? 빈칸. 빈칸 의심하면서 가자고. 알겠지? The focus of the painting. 그 painting 그림의 그 초점은 is on 어디, 자, is on이잖아. is 다음에 이렇게 전치사 나오면요 있다라고 해석하는 건데 on이니까 어디 위에 있다는 데 있죠. Central figure들 했습니다. 자, 이때 figure는요 등장인물이라고 보면 됩니다. 등장인물. 그래서 그 중앙에 있는 등장인물들의 그 포커스가 놓여져 있는데 two wrestler입니다. 땡땡. 즉 그 두 명의 씨름꾼들입니다. 콤마 동그라미 that은 안 되겠죠? Who로 갈게요. 그리고 그 둘은 둘이니까는 are가 나온 거예요. is 나오면 안 되는 거죠. Watching 보고 있는 거야? 아니면은 목격 당하고 있는 거야? 목격 당하고 있는 거죠. And 목격 당하고 있고 그리고 응원을 하고 있는 거야? 응원을 받고 있는 거야? 응원을 받고 있습니다. Cheered on by 열아홉 명의 앉아있는 사람들에서 받습니다. 됐습니까? 자, 그럼 여기까지 총 몇 명이야?
예. 열아홉 명. 아니, 스물한 명.
지랄하네. 스물한 명이죠. 됐어? 아, 잠깐만, 목이 너무 아파. 음. Some of audience, 그 관중들의 몇몇은 몇몇은 자, 몇몇이 나오면 선생님 누구 찾으랬어? Others 찾으라 그랬지? Others 칠십팔 번에 others가 되겠네요. 그러면 몇몇 사람들은 아, 뭐뭐 하고 있습니다. 어디 어디에 등을 기대고 있습니다. leaning이 되겠죠. 능동이죠. 기대고 있습니다. Leaning 기대고 있고요. 그들의 손으로 등을 기대고 있고 And 다른 사람들은 자, hunched예요. Hunched 밑줄 그으세요. Is hunched. 아, 아 hunched. 아, hunched. Hunched가 무슨 뜻이냐면 몸을 구부리다라는 표현이에요. 이것도. 몸을 앞쪽으로 구부려지고 있습니다. Some 몇몇은 are smiling 웃고 있고요. Others 다른 사람들은 뭐뭐처럼 보이고 있다가 되니까는 seem이 돼야겠죠. Seem. 다른 사람이니까 seem. 어떻게 보여서 초조하게 보고 있는 거지. 긴장하고 보이는 거죠. 형용사 써야 되죠. Nervous. 오직 그 vendor만이, vendor가 누구요? 장사꾼이 is 뭐뭐입니다. 무관심합니다. Indifferent. 그러니까는 그 한서 여자친구가 파마하고 왔는데 한서한테 오빠 나 뭐 달라진 거 없어? 라고 했는데 한서가 어 달라진 게 없는데 파마도 했는데 그럼 달라진 걸 모르잖아. 그래서 무관심한이 되는 거야. 이해됐지? 그 레슬러에게 무관심합니다. <clears throat> Standing을 쓸래? st, stood를 쓸래? Stood를 아니 스, 에? Standing이지. 그의 back이 뭐뭐에 기댄 뭐 그의 back을 다른 사람에게 돌린 채로가 되겠죠. 돌린 채로 서 있어서 그들에게 향한 채로 서 있어서 그의 등을 그러니까 사, 그의 등을 사람들을 향해서 했다는 얘기야. 등을 돌렸다는 얘기지. He is 그는 좀 더 뭐 하고 있습니다? 걱정하고 있습니다. Concerned 걱정하고 있습니다. 뭐에 대해서 걱정하고 있는 거야? With 파는 것에 걱정하는 거죠. ing 파는 것을 걱정합니다. Yacht 됐죠? 그 관중들에게 엿을 덜 파는 것을 걱정하고 있습니다. 뭐뭐보다는 그 스포츠보다는이지. 됐어. 너 왜 웃어? 왜 웃어? 뭐가 웃겨? 뭐가 웃긴 포인트가 없었어 지금은.
선생님 웃어?
내가 웃어서 그런가? 야야야 잠깐만. With selling yacht에 걱정하고 있은 거고 concern with 동그라미 쳐 concern with sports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포츠에 대해서 걱정하기보다는 이렇게 돼서 with가 지금 두 개가 걸려 있는 거라고. 무슨 말인지 이해됐음?
예.
자, 이러한 이미지들은 사로잡습니다. 끊어주세요. 그 순간을 사로잡습니다. 그 순간인데 자, when을 쓸 거냐 which 쓸 거냐 어설프게 판단하지 마. One wrestler 주어 표시, is about 동사 표시, lift까지 동사 표시, be about는요 지금 막 뭐뭐 하려 하다죠. 그래서 들어 올리려고 하는 순간입니다. 주어 동사 다 나왔어. 그의 적을 목적어까지 다 나왔어. 그럼 뭐 써야 되는 거야? Moment. 아, when. 그 적들을요. 됐어요? 됐어? 자, 계속 할게요. 그의 결정력은 자, determination, 결단력, 단호함은 보여질 수 있습니다. 보여지겠죠? In 그의 어디에서 보여지는 거야? 꽉 다문 입술이 되겠지?
네.
그러면 꽉 담아진 입술이야? 꽉 다, 다, 닫혀진 입술이야? 다물고 있는 입술이야?
다물고 있는.
그럼 능동처럼 보이지? 이 turned예요. 조심해야 돼. 알겠어요? Turned. 니네들이 해석하거나 의미적으로 봤을 때 능동처럼 보이지만 해석이 되는, 그, 저 수동이 되는 애들이 있어. 그런 애들을 조심해야 되는 거야. And 세모치기요. And 세모쳐. 자, bulging 하게 되면요, 불룩해진이라는 표현이야. Bulging. Bulging cheek. 불룩해진 볼. 꽉 다문 입술에서 보여집니다. 됐습니까? 또 역시 또 나왔지. Turned의 일 번. Bulging의 이 번. 하나는 수동이고 하나는 능동으로 한 문장에서 이런 식으로 나왔을 경우에 어떡하라 했어? 조심하라 그랬지?
예.
뭐뭐 하는 동안에 그 적이 struggle to예요. Struggle to. 뭐뭐 하려고 노력하다. 그의 균형을 유지하려고 노력하고 있는 반면 동안에 부풀려진 볼, 꽉 다문 입술에서 그의 단호함이 보여집니다. 됐습니까? In spite of 쓸래, thanks to 쓸래. 반대말이죠? 뭐뭐 덕분에로 써야 되기 때문에 thanks to로 갈게요. 이러한 현실적인 묘사 덕분에 이 그림의 시청자들은, 보는 사람들은 쉽게 상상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장면을. Forward thrust. 자, thrust가 뭐야? 밀다란 표현이고요. 원래는 찌르다라는 표현이에요. 승리로 이끌어지느냐, 이끌고 있느냐.
이끌고 있는.
이끌고 있는 이제 그 leading to victory. 밀기의 장면을 알 수 있습니다. 됐습니까?
네.
넘어가. 자, 마지막 이제 정리예요. 정리. 정리. 요게 근데 상당고등학교가 상당고등학교가 아니 상당고등 금천고등학교가 요 지문이 시험 문제에 나왔어. 지문의 내용이 뭐였었냐면 난 아직도 기억나는 게 지금 이 그 단원 김홍도의 십팔 세기의 어떤 그 실학에 대해서 나왔어. 실학. 그게 지문의 보기로 나왔어요. 애들이 다 틀렸어. 진짜로. 딱 알았지. 아, 이 선생님은 역사 선생님이다. 낸 선생님이 역사에. 역시 영어 선생님들은 뭐니까? 문돌이 출신이니까.
아유.
맞잖아. 맞잖아.
문이과 다 잘해야 되지 않아요?
아유, 그건 나의 경우지. 니네 아무나 뭐 그런 거 못 봐. 나만 그래.
리스펙.
자, 정리하자. 육, 자, 갈게요. 그 장르 painting의 advance 발전은, 장르 painting의 발전, 십팔 세기의 발전은 끊어주세요. 반영합니다. 동사 표시 반영합니다. 능동이죠. 더 사회적인 변화를 합니다. 그 사회적인 변화가 실학으로 나왔어. 그래서 애들이 뭐가 뭔지 몰라갖고 다 틀린 거야. 어? 이거 어디야?
여기구만. <clears throat> 어? 이게 안 나오는데? 아, 여기 나오는구나. 자, 사회적인 변화를 반영합니다. That을 쓸래, what을 쓸래인데 꾸며질 수 있는 변화가 있고요. That부터 가로 열면 되겠죠? 그쵸? Was taken place냐 took place인데 took place일 겁니다. took place 맞아요. took place. Took take place 밑줄 긋고요. 밑에다 적으세요. 발생하다. 얘는 수동태로 쓸 수 있다 그랬어? 없다 그랬어? 없다 그랬죠? 발생하다는 없다 그랬어요. In second half. 자, 후반입니다. Second half가 뭐라고요?
후반.
조선 중, 그러니까 조선 왕조의 그 후기에 발생했던 사회적인 변화를 반영합니다. A new school thought, 이러한 생각의 새로운, 이때 school은요 학파란 뜻이고요. 지서봐, 웅성거리지 마라. 이 새로운 학파는, 이때 school은 학교가 아니라 학파라고 했어요. 학파. 이 새로운 학파는 emerged, 등장했습니다. 출현했습니다. Emerge가요 출현하다, 등장하다라는 표현이고요. 어, 저거 emerge.
이몰?
이모가 갑자기 시내에서 나타났을 때 저거 이모지. 오케이? Emerge 출현하다. 됐어요. 뭘 이렇게 귀를 기울여요. Known as 뭐뭐로서 알려진, 실학으로서 알려진. 여기 시험 문제 나왔어요. 실학으로서 알려진 그 새로운 학파. 이것은 highlighted ed 동그라미 칠게요. 강조된 실용성, practicality 실용성 으로서 알려진데 이것은요 강조했습니다. 실용성을 강조했고 일 번 실용성을 강조했고 일 번 had에 이 번 가졌습니다. 강한 영향력을 가졌습니다. 끊어주세요. 정치적인 영향력을 가졌습니다. 근데 나도 이게 본 게 실학이 정치적인 영향력을 가졌어, 안 가졌어?
가졌어요.
지랄하네. 우리 역사에서 배울 때 그치, 실학을 배운 사람들은 정치적으로 뭐 했었기 때문에 소외당한 북인 출신들이 많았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적극 반영되지 않았다 했었지.
왜 소외? 안 왔어요.
핸드폰 치워라. And 세문 칠게요. 그리고 경제적인이니까 economic이 돼야겠죠. 그냥 정치적인 시스템, 경제적인 시스템에 강한 영향을 가졌던 실학입니다. 그 cultural, 문화적인 그 활동들은 were not limited, 제한되지 않았습니다. 끊어주세요. 제한되지 않은 거예요. 그 양반에만 제한되지 않았어. Not에 동그라미 치고요. A, but에 동그라미 치고 그 뒤에 B. 됐습니까?
나대기 먹기.
Not A but B죠. 그 양반에게 제한되어진 것이 아니라 but 하지만 오히려 flourished 가 되겠죠. 이디로 묶어줘야겠죠. 형성되어졌습니다. In the middle 중산층에 그리고 더 낮은 계급들에도 또한인데 지금 전체적으로 그 또한이 as well을 쓸 거야 아니면 either를 쓸 거야? 부정문일 때는 뭘 쓴다 그랬어? Either를 쓰고 긍정문일 때는 as well 쓴다 그랬지. 근데 이거는 긍정문이야, 부정문이야? But 이하의 부분이 또한이기 때문에 긍정이니까는 as well을 쓰는 거예요. 이거 조심하세요. 알겠죠? 어설프게 알고 있으면 틀립니다. Along with 네모 치고요. 이것도 빈칸으로 많이 나옵니다. 뭐뭐와 더불어.
뭐뭐와 더불어. 그러니까는 진경 landscape 그림과 더불어 진경산수화가 되겠죠. 진경산수화는요, 사람 이름이 아니라 그 당시에 그, 그 진경산수화라는 그 장르가 있었던 거야. 장르의 이름입니다. 알겠어요? 진경산수화 더불어. 그리고 거기에서 이것은인데 depict의 동사 표시해봐. 그럼 주어가 빠졌으니까 where가 올 자리가 없죠. 그죠? Which. Depict인데 진경산수화는 단수야, 복수야? 단수니까는 depict에 s 붙여야겠죠? 묘사합니다. 그래서요, 그 묘사하다가요, portrait도 묘사하다라고 쓰였고 초상화라는 뜻도 있지만 동사로 쓰면 묘사하다는 뜻도 있고 depict도 묘사하다고요. 디테일도 세부적으로 묘사하다는 뜻이고 묘사하다가 describe도 묘사해서 묘사하다가 지금 니네 책에서만 네 번이 나와요. 알겠습니까?
예.
Scenery, 장면을 묘사합니다. 이때 scenery는요, 경치 정도로 보면 될 것 같아요. 한국에서의 경치를 묘사해주는 진경산수화와 더불어 장르 painting은 또 콤마 동그라미 which 동그라미. 그리고 이것은 장르 painting은 이때 portrayed 묘사하다, 그리다라는 표현이에요. 사람들을 묘사하고 그렸습니다. 근데 painting가 단수니까 s 붙였죠. 사람들 묘사합니다. 한국에서 사람들 묘사합니다. 더불어 장르 painting은 enjoyed 즐겼습니다. 뭘 즐겼어? 전례 없는이죠. 그죠? 전례 없는이요. unprecedent인데요. 네모치고 별표 치세요. 요게 쓰는 단어로 시험 문제로 제일 많이 나와요. 알겠습니까? 뭐, 무슨 시험 문제로 나온다고? 서술형 쓰는 문제로 나와. 따라와. un, pre, c, dent.
One, three, C, 던트.
니네들이 배웠겠지만 그 cedent가 우리가 봤을 때 그 ce가 부분을 나누다라는 뜻이어갖고 그 후손 자손할 때 descendant 하게 되면은 후손이 되는 거고 ancient 하면은 뭐가 돼서 조상이 됐었지. 그거 똑같은 거예요. 전례 없는 인기를 누렸습니다니까요. Popularity가 되겠죠. 인기니까요. 마지막 문장 갈게요. 장르 painting은 is important한 중요한 스텝입니다. In the development 발전에 한국의 문화적인 정체성의 발전이 되겠지. 정체성으로 갈게요. 정체성. 그러니까 뭐였어요? Identity. 정, 문화적인 정체성의 발전에서의 중요한 단계였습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성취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S 붙여야겠죠? 한국 아트 역사에서 중요한 거였습니다. 됐습니까? 자, 문법은요, 선생님하고 따로 하기로 하고요. 저 청석고등학교 친구들은요, 복습 많이 할 수 있도록 알겠지?
예.
오케이. 버전이 몇 개라고?